저 같은 경우에는 어, 대학생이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본다는 그거를 꼭 해보고 싶네요.
어떤 거죠?
바로 팀플입니다. 들어봤죠? 팀플.
팀플.
네.
이제 같이 과제하고.
맞아요. 과제하고 그런 건데 어, 팀플은 여러 명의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과제를 해나가는 어, 것인 만큼 어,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팀- 팀플에 대한 재밌는 얘기도 많이 들어봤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인터넷에서 팀플에 대한 유머를 굉장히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는 뭐 근데 오랜 시간 같이 팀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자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래서 저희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이미 팀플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어, 멤버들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만약에 혹시 할 일이 있다면 멤버들과 같이 또 다른 데에서 같은 팀이 돼서 활동을 해보고 싶네요.
어.
그건 또 에이플을 받을 수도 있고 약간 잘해가지고.
어.
어, 네,
자신감만.
자신감만.
자신감은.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기대되는 학교 생활인데요.